맛있네. 이렇게 꼭 한번 볶아 드셔봐. 안녕하세요, 아따아줌마예요. 오늘은 미역줄기 볶음을 준비했어요. 국민 밑반찬 미역줄기 볶음. 다른 부재료를 사용하지 않고 나는 미역줄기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미역줄기로만 볶을 거예요. 잘 보고 따라해 보세요. 재료 소개할게요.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죠? 요리할게요. 먼저 마늘기름을 낼 거예요. 자, 맛기름, 그 다음에 다진 마늘. 이렇게 마늘기름을 내가지고 사용하면 맛의 풍미가 확 올라오니까 이렇게 사용하시면 훨씬 더 음식이 맛있어져. 고급진 맛이 나지. 네, 이 정도로 대충 마늘을 익기 시작하면 이제 미역줄기를 넣으시면 돼. 미역줄기를 비린맛이 안 나게 하는 방법은 미역줄기를 바닥바닥 잘 씻으셔야 돼. 그래야만 미역줄기에서 비린맛이 안 나. 이렇게 해서 잘 볶아주시고, 혹시 이제 간이 안 맞으시면 여기다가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시면 되거든요. 불 너무 세니까 중불로 줄이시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설탕을 조금 넣으시면 이제 비린맛이 훨씬 사라져요. 간을 한번 봐볼게요. 조금 싱거우니까 소금을 조금 추가할게요. 그 다음에 이것이 다 익어갈 쯤에 후추를 한 꼬집 넣으셔봐봐. 그러면 미역줄기에 비린맛도 없어지고 맛이 풍미가 확 살아나. 꼭 후추를 한번 넣어보셔봐봐. 이제 미역줄기 완성이야. 여기다가 이제 깨, 그리고 그다음에 참기름으로 마무리. 다른 분들은 여기다가 양파도 넣고 고추도 넣고 막 이러시는데, 이제 그렇게 넣어도 맛은 있는데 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넣으면 거기서 물도 생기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자체만 볶은 것이 훨씬 더 맛있더라고. 그래서 저는 다른 부재료 안 넣고 이것만 이렇게 딱 볶아서 먹어요. 그러면 훨씬 더 맛있더라고. 이제 그래서 한번 담아 볼게요. 이제 내가 한번 먹을게요.
다 아는 맛이지? 꼬들꼬들 쫀득쫀득. 맛있네. 이렇게 꼭 한번 볶아 드셔봐. 이거 볶음이 제일 간단하게 아따아줌마가 열심히 미역볶음 가르쳐줬으니까 좋아요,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아따아줌마는 다음에 또 만나요.